자, 우리 생성 기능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뭐 하겠어요? 수정, 그 다음엔 삭제. 자, 수정 기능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저는 이 create 옆에다가 update라는 기능을 넣을 거예요. 근데 그 update라고 하는 그 링크는 어떤 특정한 글이 선택된 경우에만 나오고 홈에 있을 때는 안 나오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일단 업데이트 기능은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한 칸 띄우고 a 이렇게 슬래시 업데이트, 여기는 업데이트 이렇게 하는데요. 요거는 언제 나오면 되냐면 id 값이 있을 때는 나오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이 UI 부분 있잖아요. 요것도 이 template html 바깥쪽으로 빼버릴래요. 그래서 여기에는 control이라고 하는 변수를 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control이라고 하는 변수로 공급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어디가 바뀌어야 돼요? template html에서 이 부분에. 자, 좀 정리를 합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있는 이거는 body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띄우고 컴마 컨트롤 부분을 이렇게 저는 붙여넣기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파트는 뭐예요? 홈이죠. 홈에서는 업데이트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홈에서는 이렇게 지웠어요. 그 다음에 요거 있는 거를 또 다시 여기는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id 값을 선택한 페이지니까 여기서는 모든 정보가 나와도 됩니다. 그리고 create page에서는 또 create가 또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얘는 안 해도 되겠네요. 자, 그럼 한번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서 안 해도 된다고 해도 우리가 가급적이면 여기 이 부분 끝에다가 그냥 공백 문자라도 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요 홈에서는 업데이트 부분이 안 나올 거고요. 어떤 특정 토픽을 선택하면 그때 업데이트가 나오겠죠. create로 갔을 때는 create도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해서 사용자한테 UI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저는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어떤 특정한 글을 선택했을 때 업데이트를 누르면 이렇게 슬래시 업데이트로 가는데요. 우리가 업데이트를 하려면 누구를 업데이트할 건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업데이트 뒤에 슬래시, 아니 슬래시가 아니라 물음표 id는 이런 식으로 누구를 수정할 건지에 대한 정보를 query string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디를 고치면 돼요? 이 부분을 고치면 되겠죠. 어디요? 여기 물음표 id는 어떻게? 여기 있는 타이틀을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한번 reload를 해볼까요? 자, 여기 업데이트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놨더니 어때요? 업데이트 물음표 id는 css라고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잘 하신 거예요.